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성례식을 거행하였고 다음 주는 이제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이제 성찬식을 진행됩니다. 성례와 성찬은 교회의 중요한 표지이고 또한 성도들에게 중요한 그리스도인의 경을, 정체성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례와 성찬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 돌아보아야 하고 더 굳건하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성례식을 참여하시고 또한 성찬에 참여하시면서 더 믿음이 굳건해지는 성도, 더 든든히 서가는 우리 대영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더 굳건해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이 더 굳건해집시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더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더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됩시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사사기 십 장의 말씀은 가시나무 아비멜렉의 시대가 끝난 후에 온유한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와 같은 사랑을 받고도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또다시 하나님을 떠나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의 모습과 회개하며 돌아오는 백성들의 회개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의 회개를 받으시고 오늘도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를 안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비멜렉 이후에 돌라와 야일과 같이 크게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온유한 사사들을 세우셔서 상처받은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사 돌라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이십삼 년을 사사로 활동을 했고, 그 후에 일어난 사사 야일은 이십이 년을 사사로 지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십오 년 동안 이스라엘들은 회복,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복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비멜렉으로 인한 혼란을 수습하고 평화를 이끌었던 사사는 잇사갈 지파 출신인 돌라였습니다. 사사 이 돌라의 이름의 뜻은 작은 벌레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이 사사 돌라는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라고 자기의 이름의 뜻을 가졌던 이 아비멜렉과는 대조적인 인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까지의 사사들은 유다 지파나 에브라임 지파나 므낫세와 지파와 같이 강하고 많은 지파 출신들이었는데, 오늘 하나님은 오늘 작은 잇사갈 지파 가운데 사사 돌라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돌라가 살고 있었던 지역을 보시면 그는 에브라임이 소유했던 산지 사밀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땅이 아닌 다른 지파의 땅에 거하고 있었던 나그네와 같은 존재였는데, 하나님은 이 나그네와 같은 사람을 통해서 사사로 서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십삼 년간의 평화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아비멜렉의 시대의 혼란과 상처를 해결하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어떤 것이었는가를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야일의 시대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그들에게 있었던 혼란의 상처가 얼마나 큰 회복과 보상으로 나타나게 되었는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야일에게는 아들이 삼십 명이 있었고 그 아들들은 어기, 어린 나귀를 탔고 삼십 성읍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그들에게 아들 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아들이 삼십 명, 하봇 야일이라 불리는 성이 삼십 개, 그리고 그 아들들은 어린 나귀를 탔다는 것은 그, 그 당시 사회가 풍요롭고 안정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사람들이 교통하는 수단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나귀를 타고 이동하는 것이었는데 그의 아들 모두가 어린 나귀를 탔다는 것은 바로 그만큼 풍요로웠던 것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이 어린 나귀를 탔다는 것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권세와 그들이 성읍을 다스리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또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봇 야일이란 이름의 뜻은 야일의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야일의 이름으로 세워진 마을이 삼십 개가 있었다는 것은 야일이 가진 권세와 그가 가진 부가 상당했음을, 이만큼 풍요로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살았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아비멜렉이 통치한 이 삼 년의 암흑기를 끝내시고 돌라와 야일과 같은 사사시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위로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고 그들에게 평화와 안정을 주셨고 거기에다 더 번영까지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위로하셨던 것처럼 아비멜렉을 통한 상처를 돌라와 야일 시대를 통해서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평화를 주시고 또한 번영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상처와 아픔을 싸매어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또한 평화를 주시고 그 위에 번영까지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 말씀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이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모든 아픔과 상처 가운데 우리 가운데도 회복과 평화를 주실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혹시 이러한 상처와 이런 아픔을 겪고 있다면 이 모든 아픔과 상처까지도 싸매어 주시고 평화와 안정을 주시고 그 위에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하나님을 믿고 이 시간 우리 모든 아픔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이 모든 어려움이 우리의 잘못된 판단과 우리의 죄 때문에 기인한 것이라면 여러분, 이 모든 것을 회개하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철저히 회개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 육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때 우리를 싸매어 주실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품에 안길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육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 이와 같은 평화의 때가 계속되자 이스라엘 백성은 또다시 타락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돌라 시대의 이십삼 년, 야일 시대의 이십이 년, 이 사십오 년의 평안한 기간 동안에 이 안정의 시대를 지나면서 육 절의 기록처럼 그들은 다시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이 사십오 년의 태평의 기간을 보내는 동안 이번에 타락한 그들의 타락의 수준은 너무나 심각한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그들은 가나안의 토착 우상이었던 바알과 아세라 정도를 섬겼는데 이제는 그 규모가 상당히 큰 우상 숭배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알과 아스타롯뿐만 아니라 수리와 시돈, 암몬, 모압, 블레셋 신들까지 모두 다 수입해서 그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회복과 번영의 시대에 이스라엘은 오히려 하나님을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그들의 모습은 어쩌면 이방의 우상들을 수입하여 섬김을 통해서 주변의 국가들의 환심을 사서 전쟁을 억제하려 하는 의도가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그 당시에 가치와 유행이 혹시 이런 것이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됩니다. 지금처럼 종교 다원주의가 모든 신을 다 섬기면 그들이 베푼 축복을 다 받아 누릴 수 것이라는 그 마음 때문에 시작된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그들이 더 평안한 삶을 추구하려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죄로 말미암아서 평안을 얻으려는 계획은 항상 처참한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하여서 이스라엘은 서쪽은 블레셋에 의해서, 동쪽은 암몬에 의해서 철저히 짓밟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칠 절부터 구 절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에 그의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은 내적인 분열과 가시나무 아비멜렉과 같은 그 사람에게 받은 상처를 싸매시고 그들에게 온유한 사사들을 보내셔서 그들에게 회복과 평화와 그들에게 번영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러한 평화를 누리면서 결국 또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다시라는 말이 여러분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그들이 여호와 앞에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다. 다시 그들이 우상숭배를 하였다. 여러분, 이 사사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복되고 있는 세 가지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 세 가지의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평화 뒤에 찾아올 수 있는 타락을 주의해라. 번영 뒤에 찾아올 수 있는 배교를 주의하라. 승리 뒤에 찾아오는 교만을 주의하라. 하나님은 오늘 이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또다시 타락한 이 모습을 보시면서 여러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이 문제 앞에 이 문제를 가슴에 잘 새길 수 있는, 하나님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음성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기드온 시대에 주셨던 그 하나님의 평화의 시대에, 또한 돌라와 야일을 통해서 주셨던 이 평화의 팔십 년 동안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그들에게 남아있었던 우상을 제하여 버리고 그 주신 은혜를 가지고 더욱더 나라를 잘 살피고 살림을 하고 국방을 더 강화했다면 그들이 더 강성해지고 주변 나라들보다 더 큰 은혜를 받고 그들이 훨씬 더 크게 세우셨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풍요와 안정이 느껴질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수 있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그 위험이 가장 높은 때임을 기억하면서 이것을 주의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받아들이고 여러분 유행을 따라가는 것, 모든 세상의 우상을 받아들였던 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멸망의 길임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세상의 유행과 세상의 우상을 멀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 암몬의 전방위적인 공격으로 인해서 십팔 년 동안 압제에 시달렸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은 점점 더 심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서 이와 같은 고통을 당하게 되었음을 그들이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우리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그들은 이렇게 자신들의 문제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주석하고 있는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의 주석을 보면 그들의 이 회개가 진실한 고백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거나 은혜를 구하는 요소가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이 회개는 그 순간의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한 임시 방편의 회개였다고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부르짖는 부르짖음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더 이상 그들을 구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 이것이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이와 같은 대답은 그들의 회개가 진실한 회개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의 회개가 진실한 회개로 바뀌도록, 또한 그들의 회개가 더 진정한 회개, 더 깊이 있는 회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와 같은 대답을 그들에게 하셨습니다. 그들의 회개가 더욱더 깊어지게 하기 위해서 신실한 당신의 구원이 어떤 것이었고 그들에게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하나님 그들에게 말씀하심을 통해서 그들이 온전한 회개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은 그 다음 절 십사 절에 더욱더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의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그들이 우상을 섬긴 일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희가 택한 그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 환난의 때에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그 신들에게 가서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고 부르짖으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혹시 우리가 하고 있는 회개가 잠시 그 어려움을 모면하기 위한 임시 방편의 회개가 아닌가를 우리는 돌아보아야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도 감사하지 않으며 도리어 그 감사할 것을 우상에 가서 드리고 있지 않은가, 여러분 그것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잊고 감사하지 않는 것도 범죄이고, 은혜는 하나님께 받고 다른 신들에 가서 섬기는 것, 여러분 그것도 범죄입니다. 하, 그들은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회복을 누리고 감사하는 우상에게서 하는 그 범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와 같은 이들의 모습은 하나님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밥을 먹, 밥은 먹고 우상이 운영하는 식당에 가서 돈을 내는 격에 여러분 어리석은 모습이었습니다. 예전에 청년들과 대화를 하면서 청년들 중에 한 청년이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꼭 교회에 십일조와 헌금을 해야 하나요? 그 돈으로 차라리 자선단체나 어려운 것에 후원을 하면 안 됩니까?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그 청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A 식당에서 밥은 맛있게 먹었는데 돈은 B 식당 가서 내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리고 이 말과 함께 제가 한 가지를 덧붙였습니다. 만약 그 단체를 돕고 싶고 그 사람을 돕고 싶다면 목적 헌금을 하든지 교회를 통해서 하도록 해라. 제가 그 청년에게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 표현이 좀 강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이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회복과 평화와 번영은 하나님께 받았는데 그 번영과 평화와 물질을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쓰는 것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는 배교의 행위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 모든 것을 내가 이루었다 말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것을 하는 것도 또 다른 우상숭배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주의하여 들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이와 같은 모습, 진실한 회개가 아닌 임시방편의 회개를 하고 있지 않은지, 은혜는 하나님께 받고 감사는 다른 곳에 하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면서 철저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주께 징계를 받아도 좋으니, 징계를 받아 죽어도 좋으니 이번만 구원을 해달라고 그들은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들 가운데 있었던 우상을 모두 제거해 버리고 그들은 여호와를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부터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 상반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하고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매. 처음에 형식적이었던 그들의 회개가 이제 진실한 회개로 바뀝니다. 우리가 징계를 받아도 죽어도 좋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고 그들은 결단합니다. 우상을 다 제어하여 버리고 그동안 드리지 않았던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와 같은 진실한 회개 앞에 하나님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이와 같은 회개와 결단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을 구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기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하나님은 진실한 그들의 회개의 기도를 들으시고 마음에 근심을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여기서 근심하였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 하시는 그 말씀과 그들에게 내게 주셨던 그 징계를 거두시려고 고민하셨던 의미가 바로 이 기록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진실한 회개, 진실한 결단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가 진실한 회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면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대우하시는 것이 그 긍휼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진실하게 자기 죄를 자백하며 회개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자신의 삶을 결단하면서 우상을 제거하고 다시 예배를 회복하는 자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예레미야가 삼 장 사십 절과 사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는 멸망하고 있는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그는 울면서 통곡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도전을 하고 권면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회개할 것을 회개하면서 돌아가자. 우리가 할 수 없고 우리가 죄인임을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자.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의 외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나아갈 때, 우리의 죄를 자복하며 우리의 두 손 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대영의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에게 번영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문제 때문에 함몰되어 가지 마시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 주시는, 또 다른 사람을 통해 주시는 그 위로와 평화와 번영이 여러분과 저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이 번영과 평화의 때에 찾아올 수 있는 이 우상숭배와 배교를 주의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있다면 오늘 이 형식적인 회개가 진실한 회개로 바뀌었던 것처럼 그러한 회개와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얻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의 가슴을 울리고 믿음의 도전이 되며 또한 힘이 되는 말씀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